디오네네일에서 어, 네일 재료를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오늘은 그 재료들로 네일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생각보다 엄청 많은데? 얘는 손톱에 그라데이션해서 스톤을 붙이는 그런 아트를 할 때 딱 이 하나로 끝낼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하고, 얘는 초록인데 오묘하게 보랏빛도 나는? 이쁘다. 제가 사랑하는 연보라 컬러들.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약간 전에 보여드린 폴리젤로 연장하고 연보라색 파츠 하나씩 붙였던 그런 네일에 어울리는? 제가 보라색류를 좋아하잖아요. 얘네는 좀 찐보라? 얘도 아까 것처럼 보라인데 빛에 따라 초록? 우리 줄람 파츠가 잘라져서 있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얘도 보라색이네요. 어머, 이 나비도 이쁘다. 얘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만약에 백설공주 네일을 하기 전에 왔으면은 사용을 했을 것 같은데 이런 댕글 파츠? 디오네네일이 이런 댕글 파츠가 이쁜 게 많더라고요. 얘네는 샤넬 댕글. 이렇게. 얘도 이렇게 프레임도 같이 들어있어서 더 이쁘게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에메랄드 컬러의 파츠와 에이비 컬러의 파츠, 이 그린 컬러의 파츠 총 세 개로 오늘은 가을가을한 에메랄드 느낌의 네일 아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손톱 연장을 해줬기 때문에 베이스 젤은 생략하고 바로 컬러를 발라줄게요. 오늘 사용해줄 컬러는 바로 이 세 가지고요. 더젤 누드베일 컬러와 바비폰젤 엘이 공오 컬러, 그리고 얘는 렛미젤 베를린 컬러.
자, 나머지 손톱 세 개에는 이제 스킨톤의 시럽젤을 발라줄 거예요. 먼저 더젤의 누드베일 컬러는 생각보다 조금 더 밝은 톤이기 때문에 바비폰젤 컬러를 발라서 살짝 톤 다운을 시켜줄게요. 바비폰젤 컬러를 위에 발라줄게요. 확실히 좀 더 차분해진 느낌이 들죠? 지금 보시면 에메랄드 컬러로 이런 사각, 원형 사각, 또 그린 컬러의 원형 스톤, 그리고 보트 글리터, 또 사각 모양으로 클리어 컬러의 스톤도 있고요. 원형 클리어 스톤들과 볼참들, 그리고 체인, 체인도 두 가지 종류로 딱 초보자분들이 이런 스톤 아트 같은 거 하실 때 딱 이거 하나만 구매를 해서 손톱에 포인트를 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일단 작은 물방울 모양과 이런 사다리꼴 모양의 클리어, 이걸 무슨 모양이라 하죠? 아무튼 이 모양은 이렇게 프레임도 같이 주시더라고요. 이 스톤을 이렇게 프레임 안에 넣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. 지난번 팁 현장 때 사용했던 이 베러톤 클리어 껌젤, 이걸로 한번 파츠 부착을 해볼 거예요. 엄지에 얇게 발라주세요. 저는 엄지에 체인을 두를 거기 때문에 체인, 근데 그래도 이쁘니까 파츠를 살짝 사선으로 부착을 해주고, 저는 여기 있는 이 물방울 모양 또 사선으로 부착을 해줄게요. 그리고 이제 이 사이에 뭐 보트 글리터라든지 다른 제품들을 얹어서 사이를 꾸며주세요.
이 파츠를 중지에 부착을 해줄게요. 약지에는 그냥 아까 이 초록색 원형 스톤을 하나 부착을 해줄게요. 지금 보면은 파츠를 부착한 면 사이가 이렇게 떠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떠있는 파츠 사이를 꼼꼼히 메꿔주셔야지 머리카락 같은 것도 걸리지 않고 파츠도 오래 유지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? 자, 이제 탑을 발라줄게요. 켄지코 논와이프 탑젤로 이 파츠 사이에 다 메꾸면서 탑젤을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. 논와이프 탑젤은 이렇게 더 점성이 있고 꾸덕한 젤이기 때문에 파츠 사이를 메꿀 때 이 사이드 부분으로 흐르지가 않아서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역시 가을에는 무광이 더 이쁠 것 같아서 검지와 소지에는 무광탑을 발라줄게요. 띵콤네일 매트탑입니다. 매트탑을 칠해주니까 약간 누가 봐도 가을 네일인 것 같죠? 그럼 이제 큐티클 오일을 발라서 보습을 주고 마무리를 해줄게요.